최대 이십육 시간이나 가능한데요. 아이폰 십육 동영상 재생시간이 최대 이십이 시간이거든요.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아이폰 십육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쉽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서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아이폰 십육 시리즈와 비슷한 엣지 있는 라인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안 방식은 Face 아이디를 지원하고요. 예전 방식인 노치 디자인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화면 사이즈는 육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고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인 Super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오삼이 일일칠공 해상도, 이백만 대 일의 명암비, 팔백 니트 최대 밝기를 가지고 있고요. 에이치디알 영상의 경우 부분 밝기는 최대 천이백 니트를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디스플레이 품질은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 글라스 같은 경우는 세라믹 쉴드로 되어 있어서 강력한 내구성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은 강화 유리가 적용되어 있고요. 색상은 두 가지가 출시되었습니다. 무광 블랙과 무광 화이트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께는 아이폰 십육과 같은 칠 점 팔 밀리미터 두께이고요. 무게는 백육십칠 그램입니다. 그리고 방수는 아이피 육십팔 등급인데요. 최대 수심 육 미터에서 최대 삼십 분간 버틸 수 있는 강력한 방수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 이 성능은 아이폰 십육 시리즈에 들어간 방수 성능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폰 십육이에는 동작 버튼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손전등, 뭐 샤잠, 음악 찾기 등 다양한 기능을 버튼 하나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배터리 성능과 강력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이폰 십육이는 아이폰 십육과 아이폰 십육 플러스에 들어가는 에이 에이틴 칩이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자체 개발 cellular 모뎀인 씨원을 탑재해 뛰어난 효율성과 배터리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은 동영상 재생시간 기준 최대 이십육 시간이나 가능한데요. 아이폰 십육 동영상 재생시간이 최대 이십이 시간이거든요. 약 네 시간이나 더 길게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아이폰 십일 대비해서는 최대 여섯 시간, 아이폰 에스이 대비해서는 최대 열두 시간 더 긴 사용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충전은 맥세이프는 지원하지 않고 최대 칠 점 오 와트의 큐아이 무선 충전만 지원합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그리고 인텔리전스를 지원하는 게 특징입니다. 곧 한국에도 애플 인텔리전스가 본격적으로 도입이 되는데요. 다양한 에이아이 기능을 아이폰 십육이에서도 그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진 편집에서 clean-up 도구를 이용해서 제거하고 싶은 영역을 스마트하게 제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미지 플레이그라운드를 통해서 창의적 이미지 생성 및 젠모지 생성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거는 한국은 조금 늦게 지원할 예정이니까 참고를 해두시고요. 그리고 시리가 개선되어서 대화 맥락을 이해하고 조금 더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 주게 되고요. 챗 지피티와도 통합을 해서 더욱 스마트한 답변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같은 경우는 사천팔백만 화소 퓨전 싱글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고요. 싱글 카메라지만 두 배 망원 기능이 통합되어 광학 줌 같은 줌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야간 모드, 인물 사진 모두 기본적으로 뛰어난 결과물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TrueDepth 카메라는 천이백만 화소이고요. 오토포커스를 지원해서 선명하게 셀피를 찍을 수 있습니다. 아이폰16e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 이오육, 오일이 세 가지 용량 옵션을 선택할 수 있고요. 가격은 백이십팔 기가는 구십구만 원, 이오육 기가는 백십사만 원, 오일이 기가는 백사십사만 원입니다. 자, 그럼 이 모델 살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아이폰 십육 백이십팔 기가 모델이 백이십오만 원입니다. 백이십팔 기가 모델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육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싱글 카메라이고 옛날 방식의 노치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맥세이프도 빠졌고, 아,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합리적인 선택지일까요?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이 선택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